안녕하세요. 다산부동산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경치 좋은 동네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릴게요. 위치는 괴산군 소수면 몽촌리에 위치한 경량철골조 신축주택이에요. 이 차선 도로에서 백 미터 거리로 차량 진출입이 편리해요. 주택 위치는 음성 원남면 시내에서 육 점 칠 킬로미터, 차량 십칠 분 거리, 음성읍내에서 십이 킬로미터, 차량 이십 분 거리로 시내 접근성도 양호해요. 대지면적은 사백사십육 제곱미터 백삼십오 평, 텃밭 면적은 오백칠십이 제곱미터 백칠십삼 평, 전체 합계 면적은 천십팔 제곱미터 삼백팔 평이에요. 주택향은 서향이에요. 주택 위치가 높은 편이라 앞이 시원히 트였고요. 뒷산도 있어 산책하기 그만이에요. 경량철 골구조의 세라믹 사이딩 마감한 전원주택이에요. 건물 면적은 팔십오 제곱미터 이십육 평이고요. 이 층 다락방과 전망 좋은 테라스가 있는 전원주택이에요. 물은 상수도를 사용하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예요. 산 밑에 텃밭 백칠십삼 평이 있어요. 산 밑이라 실제 사용 면적은 더 넓게 사용하고 있어요. 집 내부에 들어가 볼게요. 거실이 크고 큰 방 하나, 큰 방 욕실, 작은 방, 공용 욕실이 있는 구조예요. 주택 내부는 목재 마감을 했어요. 부엌 싱크대도 넙직하고요. 안방도 목재 마감했네요. 안방 욕실 있고요. 내부 계단으로 올라가는 다락방이에요. 다락방은 전기 판넬로 난방이 되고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다락방이에요. 다락방 창으로 밖을 내다보는 것도 운치 있죠. 주변 경치 보면서 차 한잔하기 그만인 테라스예요. 주변이 시원히 트여 정말 좋아요. 거실 욕실이 있고요. 작은 방이에요.
거실 창으로 내다보는 경치가 아주 멋진 전원주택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린 신축 전원주택 매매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